자, 안녕하십니까, 미스터 굿트럭입니다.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현대 메가트럭 중축카고를 소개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 차량은 지금 적재함 그리고 하부 보강까지 모두 다 완료된 차량입니다. 자세한 설명은 영상 후반에 설명 도와드리고요. 차량 외관 먼저 훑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영상 보시죠. 잘라주시죠. 자, 영상은 모두 다 둘러보셨고요. 제가 앞선에 설명드렸던 것처럼 이 차량의 적재함은 새 적재함입니다. 새 거예요. 그리고 바닥 철판 보강이 완료되어 있고요. 하단부 갈빗대 또한 보강이 모두 다 완료되어 있습니다. 연식은 2007년식 키로수가 90만 키로수 차량인데요. 연식이 7년식인 만큼 여기 하단부에 보시면 매연 저감 장치가 달려져 있습니다. 뭐 더 큰 설명을 드릴 필요가 없습니다. 차량 상태가 워낙 자신있게 도와드릴 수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영상은 여기서 이만 마치도록 하고, 지금까지 미스터 굿트럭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